열 전달에 대한 공학 서적을 <laughs> 읽어봤는데 최근에 카이스트 <laughs> 열 전달 박사님을 찾아갔습니다.
오. 어. 네.
그래서 그분도 그거는 조금 비중이 낮을 것 같대요.
네.
생각보다는. 하고 싶은 이야기는 너무 더 많은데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지 못했고.
그럼 저희가 이제 커핑 준비는 이제 거의 다 됐는데 샘플 로스팅이었잖아요.
네.
그러면 샘플 로스팅 하고 나서의 cupping은 좀 어떤 데 집중을 하시나요?
샘플 로스팅이든 프로덕션 로스팅이든 비슷한 포인트를 보는데, 저는 주로 로스팅 했을 때 질감이랑 단맛이랑 산미 그리고 향이 어떻게 표현되는지 그 세 가지에 이렇게 집중을 합니다.
아, 질감, 단맛, 산미, 그리고 향미에 대한 표현.
네. 네네.
네.
사실 이게 맛보는 과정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사실 제가 생두를 평가하고 어떻게 뭐 로스팅을 하고 뭐 기계에 대한 이해도 필요하고 열에 대한 이해도 필요해요라고 초반에 말씀드렸는데, 사실 이 뽑고 먹고 다시 로스팅하는 과정, 이 먹는 과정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저희 직원이나 또 주변에서 로스팅 어떻게 해요? 라고 많이 여쭤보거든요. 먹고 뽑고를 <laughs> 반복하시면 돼요. 사실 그게 거의 당연한 과정이고 그게 맞는 과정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맛보는 과정이 가장 중요하다 생각을 하고, 질감을 봤었을 때 너무 이렇게 어려워하시거든요. 처음에 맛을 어떻게 봐요? 라는 말을 많이 하시는데 누구나 다 비슷한 sensory의 능력이 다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저희는 삼시세끼 밥을 먹고 있고 <laughs> 밥을 먹어야지 살아가기 때문에. 그래서 질감을 봤었을 때 그냥 간단하게 질감이 긍정적이냐 안 긍정적이냐, 거칠거나 뭔가 떨거나 그런 거는 보통 저희가 좀 인지를 잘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정적인 질감의 느낌이 있는지, 그리고 단맛 산미에는 또 편의점 같은 데 가면은 음료수가 이렇게 많이 진열이 돼 있어요. 근데 그런 음료수들은 단맛과 산미의 밸런스가 이미 잘 맞춰져 있는 음료수거든요. 그래서 그런 음료수 같은 느낌을 비교했을 때 애가 비슷하게 긍정적인 느낌을 내는지, 그렇게 하면 조금 편합니다. 그리고 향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직관적으로 그냥 느껴지는 향이 어떤 건지, 향을 너무 상상 속에 막 펼쳐서 이것저것 많이 인지를 하려고 노력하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그거는 이제 트레이닝 과정에서 조금 필요한 것 같고, 저희가 평가하는 과정에서는 그냥 한 스푼을 먹어도 느껴지는 향, 직관적인 향, 한 스푼 먹었을 때 느껴지지 않으면은 저는 안 느껴진다고 <laughs> 생각하거든요.
아.
그래서 먹었을 때 느껴지는 향이 어떤지, 그래서 그 세 가지를 잘 평가를 하면은 이 컵이 어떻게 로스팅 됐는지를 평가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커핑 시간은 보통 몇 분 정도로 하시나요?
보통은 충분히 degassing 과정에 거친 원두인 경우에는 한 10분 정도부터 뜨거운 물 붓고 난 기준으로 10분 정도부터 평가를 해도 괜찮은데, 지금은 샘플 로스팅을 하고 바로 cupping을 하는 거기 때문에 충분히 성분이 우러나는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네.
이 경우에는 최소 20분에서 길면은 한 40분 정도까지는 시간을 충분히 가져야지만 이 로스팅된 원두의 특성이 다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지금 10분이 지났는데 우선 한번 먹어보고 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어떤 변화가 있는지도 한번 느끼면 좋아서 한번 먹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인심껏.
충분히 맛있는데요. <laughs> 저희가 초반에 봤던 컵 노트가 되게 충실하게 발현이 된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네. 그 오렌지랑 견과랑 초콜릿 뉘앙스는 다 나고 그 외에 건과일 정도의 뉘앙스가 추가된 느낌이 듭니다.
네. 확실히 막 볶은 거라서 그런지 질감 부분에선 조금 꺼끌거리는 느낌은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이런 질감적인 부분을 충분히 느끼기 위해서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질감이 개선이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20분 이후 충분히 시간을 우리고 나서의 평가가 더 중요합니다.
그럼 이제 20분 정도가 됐는데 한번 다시 마셔보겠습니다.
네. 한번, 네, 좋습니다. 아까 말했던 것처럼 향, 단맛, 산미, 질감으로 봤을 때 향은 굉장히 잘 표현이 되는 것 같거든요.
네.
아까 말했던 오렌지 컵 노트 외에 뭔가 조금 더 베리톤도 많이 느껴지고 향은 굉장히 긍정적으로.
네. 너무 좋아요.
다만 샘플링 이제 먹어봤었을 때 20분이 지나도 질감적인 면에서 약간 드라이한 느낌도 살짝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단맛과 산미를 봤었을 때 산미가 조금 더 강하게, 네, 찌르는 듯한 느낌이 납니다.
맞아요. 찌르는 듯한. 네.
그래서
저도 질감은 조금은 나아질 줄 알았는데 오히려 약간 조금씩 더 드라이해지는 느낌이 확실히 있는 것 같고, 향적인 부분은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향은 진짜 엄청 좋은데요?
약간 케냐에서 기대하는 그런 단향들도 되게 충분히 올라오고, 말씀하신 약간 그런 밝은 톤의 과일들도 되게 잘 느껴지는 것 같아요.
케냐? 네. 네. 뭔가 더 케냐 해보면은 <laughs> 더 좋은 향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굉장히 들고, 이제 이걸 평가했을 때 아까 말했던 제가 느꼈던 부정적인 면들이 저희 그 샘플 로스터기 레퍼런스 프로파일에서 맞지 않는 부분이지 않을까? 그래서 다시 생각해보면은 드라이하거나 산미가 조금 더 강도가 높고 찌르는 느낌 일 경우에는 보통 열이 조금 부족하게 들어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걸 기준으로 프로덕션 로스팅에서 조금 더 열을 보충하는 프로파일로 적용했을 때 어떤 변화가 있을지 한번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cupping을 한 내용을 바탕으로, 아무래도 샘플 로스팅 cupping이다 보니까 맛있어를 평가하기보다는 이제 프로덕트로 넘어가기 위한 cupping이 된 거고, 특히 이제 열이 부족한 느낌의 그 느낌을 수정을 해서 프로덕트로 적용하는 로스팅을 한번
네. 네. 네.
딱 샘플 로스팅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은 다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생두가 어떤 퀄리티를 가지고 있는지 체크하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네.
그래서 생두의 flavor가 다 훌륭하게 나오고, 다만 제가 로스팅을 조금 더 부족하게 해서 <laughs> 단맛과 산미, 질감이 좀 부족한 것 같다. 왜냐면은 생두의 퀄리티에 따른 질감적인 느낌이나 산미, 단맛의 느낌이 있거든요.
네.
예를 들면은 생두가 너무 오래되거나 그랬을 때는 질감적인 면에서도 다 드러나긴 하거든요. 근데 그거보다는 로스팅에서 열의 운용이 조금 잘못된 느낌이 듭니다.
그러면은 한번 프로덕트로 넘어가 보시죠.
네.
자, 저희가 이제 샘플 로스팅을 이제 했고 이제 프로덕트 로스팅으로 넘어가려고 하잖아요.
네.
그럼 아까 저희가 cupping했던 거 기반으로 어떤 식으로 이제 프로파일을 적용하게 될까요?
아까 cupping했을 때 저희가 느꼈던 부정적인 뉘앙스, 드라이했던 질감, 그리고 찌르는 산미, 그거를 보완하기 위해서 열이 부족하다고 판단을 해서 저희가 주로 사용했던 프로파일에 비해서 초반 화력을 조금 더 강하게 줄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 로스터기는 지금 이지스터 4kg 모델이고 반열풍식이라고 하죠. 밑에서 버너로 열이 공급이 되고 드럼이 돌아가면서 이 대류의 흐름으로 이제 로스팅이 되는 머신입니다. 그리고 지금 1kg를 투입을 할 예정이고요. 로스팅 타임은 총 6분 정도, 그리고 DTR은 한 12%, 그리고 투입 온도는 한 220도에 투입할 거고 배출 온도는 212도 정도에 할 겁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열원에 대한 조금 이해인데요. 제가 방금 전에 반열풍식이라고 했는데 저도 최근에 알게 된 건데 열원은 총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직접 면이 맞닿아서 열이 전달되는 전도열, 그리고 대류열, 뭔가의 흐름에 의해서 열이 전달되는 거, 그리고 복사열, 파장에 의해서 전달되는 열원이 있는데 저희가 흔히 아는 것처럼 전도열이 생각보다 이런 드럼형 로스터기에서는 비중이 낮습니다. 그런 열원에 대한 이해가 많이 필요하고, 그런 열원에 대한 이해가 <laughs> 있으면 로스팅하는데 조금 더 근본적으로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전도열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하자면은 전도열이 왜 낮냐 하면은 제가 최근에 열 전달에 대한 공학 서적을 <laughs> 읽어봤는데 전도열이 제대로 작용을 하려면은 면적이 넓어야 되고 충분한 시간이 확보가 돼야 되거든요.
오. 네.
그런데 이 로스터기 내부에서는 콩과 콩에 닿는 면적은 작고 접촉했다가 떨어지는 이 접촉 시간이 매우 찰나이기 때문에 공학적 공식으로 따지면은 전도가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궁금하잖아요, 이게. 그래서 최근에 카이스트 열 전달 <laughs> 박사님을 찾아갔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분은 이제 로스터리에 대한 모르고 이런 드럼 안에서 콩이 돌아가고 있고 열이 공급이 되고 접촉됐다 떨어지는 이런 구조다.
네.
근데 이 상황에서 전도열이 발생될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봤는데 그분도 그거는 조금 비중이 낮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는.
네.
그래서 네, 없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그러니까 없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생각했던 것만큼의
근데 그런 생각을 가지고 나서부터 프로파일이나 이런 운영을 했을 때 뭔가 조금 더 해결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물론 이것도 제가 그렇게 자문을 받았고 그렇다 하지만 실제 그런지는 정확한 <laughs> 실험이나 더 분석이 필요하겠지만 이런 것처럼 뭔가 계속적으로 이 근본적인 이 열의 흐름이나 이 생두의 변화 그런 거에 대한 공부가 많이 필요하다는 생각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1kg를 투입을 하고 로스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생두를 후퍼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220도에 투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 이제 저희가 샘플 로스팅을 거쳐 이제 프로덕트 로스팅까지 진행하고 나서 이제 cupping을 앞두고 있는데요. 저희가 샘플 로스팅도 진행했다 보니까 이번 cupping을 할 때는 여기 있는 커피는 이제 샘플 로스팅을 통해서 나왔던 결과물이고, 이제 그것을 마셔보고 프로파일에 약간 반영을 해서 나온 프로덕트 로스팅 결과물이 두 가지를 비교해보면서 저희가 cupping을 해볼 예정입니다.
네. 네.
그럼 이번에는 약간 어떤 포인트를 그냥 집중해보면 될까요?
아까 저희가 아쉬웠던 산미와 질감 부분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거기에 집중해서 마셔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방금 색도를 재봤는데 색도는 거의 비슷하게 나왔는데 어떤 결과물이 차이가 나는지도 한번 보면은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네.
한번 드셔보실까요?
네. 완전 다른데?
개인적으로 방금 이게 더 로스팅한 지 얼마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질감적인 부분은 사실 샘플 로스팅 했던 것보다 지금 훨씬 전 나은 것 같거든요.
저도 그런 생각은 드는데 제가 여기서도 조금 수정을 하고 싶은 부분이 있긴 한데 이걸 통해서 저희가 초반 화력을 처음에 높게 하려고 타겟을 했었잖아요.
네.
근데 초반 화력뿐만 아니라 중후반 화력까지 일정하게 더 올려줬으면 더 좋은 게 되지 않았을까? 근데 확실히 질감적으로는 조금 더 매끄러워진 거는 맞거든요.
근데 산미 부분이 약간 여전히 있다고 보시는 건가요?
네, 산미 부분이랑 향미 부분도 앞에 샘플 로스팅은 향이 다 잘 표현이 됐다면은 여기서는 향이 조금 더 하나가 좀 없어진 느낌?
확실히 약간 산미는 아까 느꼈던 초반 샘플 로스터기에서는 약간 찌른다 표현했는데 찌르는 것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산미는 조금은 날카로운 듯한 느낌은 있고 질감 부분은 좀 해소가 된 것 같은데 말씀하신 것처럼 약간 향미적인 부분에서 약간 팔레트가 다양해지진 않은,
네네. 네네. 여기서 조금 더 화력이 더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 들어갔었어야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더 시간을 두고 cupping을 해봐야겠지만 저 지금 기준에서 저희가 얘기를 해본다면은 일단은 샘플 로스터기에서도 이제 열 부분이 조금 더 투입이 되면 좋겠다 생각했었고, 그렇게 해서 지금 결과물을 봤는데 오히려 지금은 질감 부분은 좀 해소가 됐지만 향적인 부분이나 산미적인 부분이 좀 더 해결이 되려면 지금보다도 열을 이제 초반부뿐만이 아니라 중반부, 후반부까지 더 늦어주는 게 좋다라는 얘기시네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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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제가 딱 초반부 1, 2분 사이에만 화력을 더 높이고 중후반부는 제가 했던 과거의 레퍼런스로 삼았던 그런 프로파일로 진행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다시 역으로 분석을 해봤을 때 처음에 저희가 수분 밀도를 측정하지 않았나요?
네.
그 밀도 부분이 상대적으로 조금 높게 측정이 됐었는데 그런 이유가 있지 않을까? 밀도가 높기 때문에 조금 더 열이 들어가야 되는 공간, 그 물질이 많고 그 물질을 다 화학적으로 변화시키려면은 더 많은 열량이 필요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분석을.
그러면 이제 초반에 저희가 취합했던 정보는 이제 처음 설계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수정하는 단계에서도 이제 원인을 분석할 때 자료들이 되는 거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 이렇게 로스팅을 부탁해 이제 1편이 마무리가 되는데, 저희가 생각할 때도 애초에 짧은 촬영은 아닐 거라 생각했는데 그보다도 더 길었어요.
<laughs> 그쵸.
<laughs> 제가 로스팅 콘텐츠 찍을 때 이렇게 길었던 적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길었는데 또 촬영하면서 드는 생각이 생각보다 콘텐츠 내용이 되게 좋다.
<laughs>
그래서 저희 이번에 첫 콘텐츠 어떠셨나요?
아, 정말요. 감사합니다. 정말 보는 이제 시청자분들이나 다른 이제 로스팅을 하시는 분들에게 뭔가 더 도움이 되고 서로 이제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았고, 저 스스로도 이걸 준비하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돼서 좋았는데, 아쉬웠던 거는 하고 싶은 이야기는 너무 더 많은데 <laughs> 이 긴 시간 촬영을 했지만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지 못했고, 프로덕트 로스팅이 조금 더 맛있게 됐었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아쉬움이 있었지만, 그래도 저희가 의도했던 바는 결과는 나왔기 때문에 되게 그래도 재밌었던 시간이었습니다.
네. <laughs> 맞아요. 맞아요. 사실 샘플도 충분히 맛있었고요. 프로덕트도 맛있었고, 단지 이제 대표님은 그보다 더 맛있게 하고 싶은, 근데 제 기준에선 제가 이 정도 로스팅 했으면 저는 팔로 나갔습니다.
네, 맞습니다. 항상
<laughs> 그래서 로스팅을 부탁해는 아마 로스터 분들마다 다 다를 것 같아요.
맞아요.
어떤 분들은 또 장비도 다르고 또 같은 수분 밀도를 보더라도 보시는 포인트나 또 실제 사용하시는 로스터기에 따라서 분명히 다를 거다 보니까 저희는 또 이제 다른 분에게 또 새로운 생두를 사들고 또 유익한 콘텐츠를 한번 다음에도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맞아요. 네.
저희는 그러면 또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로스팅을 부탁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to be continue.
To be continue.
<laughs>